수평면과 경사각이 30도이고요. 그 다음에 마찰이 없는 빗면인데 질량이 1kg짜리가 빗면에 나란히 줄에 매달려서 제일 중요한 말 정지해 있다고 합니다. 정지해 있으니까 알짜힘이 0이 되겠죠. 여러분 지금 보니까 문제에서 1kg이 줬으니까 이렇게 빗면 아래쪽으로 끌고 내려오려는 힘이 있겠네. 바로 그 힘을 F라고 쓴다면 F는 mg sin 세타가 되고요. 그 다음에 1 곱하기 10 곱하기 sin 30이니까 2분의 1. 그럼 이게 얼마예요? 그죠? 5뉴턴이 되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럼 빗면 아래쪽으로 5뉴턴으로 끌고 내려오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못 가게 잡아당기는 힘이 있어야죠. 바로 줄이 물체를 당기는 힘이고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인 5뉴턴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뜻이에요. 여기까지 괜찮죠? 그죠? 자, 기역. 줄이 물체에 작용하는 힘은 5뉴턴이야. 맞습니다. 니은 경사각을 점점 증가시켜요. 그러면 빗면이 물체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 여러분, 빗면이 물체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 뭡니까? 바로 수직항력이죠. 수직항력. 수직항력이니까 저렇게 빗면에서의 수직항력 크기는 mg의 코사인 세타죠. 근데 지금 세타가 뭐 한다 했습니까? 세타가 증가한대요. 세타가 증가하면 여러분, 코사인 세타 그림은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거든요. 그래서 세타가 90도 안에서 점점 점점 세타가 커지면 오히려 코사인 세타 값은 작아져요. 그죠? 따라서 코사인 세타가 커지면 코사인 세타는 작아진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mg를 곱해봤자 이 힘의 크기는 어때요? 감소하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 감소한다 라고 되어 있고 그 부분이 맞는 보기입니다. 물리학 2에서는 이런 식으로 삼각함수를 이용하는 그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아서 여러분이 수학 시간에 배웠던 삼각함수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선생님하고 문제를 풀면서 익혀가면 되지 다시 삼각함수를 뭐 공부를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런 식으로 준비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디귿! 빗면의 경사각을 증가시켰다. 그럼 줄과 빗면이 물체에 작용하는 두 힘의 합력의 크기는 증가하냐라고 얘기했는데 아니죠. 지금 중력의 값은 언제나 일정하기 때문에 빗면이 물체에 작용하는 두 힘의 합력의 크기도 일정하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니까 디귿은 틀렸습니다. 자, 정답은요. 기역과 니은 맞는 3번이 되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